안녕하세요. 경상도 김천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눈이 많이 내렸어요. 뭐 엄청 내린 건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추운 풍경이 있어요. 근데 방금 그 풍경을 보고 있는 집이에요. 이건 약간 야산 위에다 야산을 글쎄 한 2억에 줘가지고 옛날에 이 집을 지었다네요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런 집은 이제 서울에서는 70년대에 지었던 집이에요. 물론 조건은 부자라는 좀 여유가 있는 부자들이 지었던 집이죠. 시골은 이게 90년대부터 짓기 시작해요. 그래서 2000년대에 들어와서는 그냥 옆집에 뭐 철이네 집, 순이 집, 말자네 집, 순자네 집 막 짓기 시작하다 보니 이런 집이 나왔는데, 근데 이런 집도 이제는 말 그대로 옛날 집이 됐어요. 30평인데 뭐 가격은 1억이라는 얘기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집의 포인트는 바로 옆에 옛날 집이에요. 이 집하고 같은 집이에요. 저 나무 물살 보시죠. 창고가 아니라 실제 집이에요, 집. 옛날에 어르신이 살다가 아들이 이어받아 이 집을 산 거죠. 이런 식으로. 방금 그 양옥집에 위에서 보는 모습이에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